안녕하세요, 클링킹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한번 한 번은 제가 색종이를 접어야 될 수가 있는데, 오늘은 그냥 박, 박스랑 음, 음, 물통 물통에 있는 뚜껑 세 개랑 연필 가위로 그냥 스피너를 한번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. 잘 따라 한번 해보세요. 먼저 이, 이, 이 뚜껑을 여기 위에 올려줘가지고 이 펜으로 잘 잡아가지고 어, 깨져. 뚜껑을 위에 저는 이걸 다 올렸다면 이거 세모세모를 여기다 다 이렇게 붙여줍니다. 원래 본드로 붙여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붙여볼게요. 이제 이 쏘시기를 여기 작은 구멍에 이렇게 꽂아줍니다. 클링킹의 피젯 스피너 완성! 스피너 완성! 이렇게 잡고 손으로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 잡고 손으로 돌려주세요.